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빡센 수요일. 예, 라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일이 또 타이트합니다. 수요일이긴 수요일입니다. 예, 또 빡세게 움직였더니 에너지가 엄청 소모됐는데 물건, 예, 마무리 여기 하고 중간에 잠깐 왔습니다. 저번처럼 너무 미리 받으면은 불 것 같아갖고, 예, 작업하다가 중간에 잠깐 튀어나와가지고 요거 깔끔합니다. 밥 그대로 비빔밥 해먹었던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요거 아주 맛있습니다. 예. 이거 뽀글이로 약간 살짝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예, 제가 두 번 이상 해먹으면은, 예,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이게 그냥 봉지에 넣는 뽀글이나 아니면은 다른 용기에 요거를 넣어서 뽀글이를 해먹는 것보다 여기다가 먹으면은, 예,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고, 예, 요 며칠 면을 좀 먹었기 때문에 스프는 적당히, 예, 적당히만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 요렇게 딱 들어가 있고 삼양라면이 딱입니다. 저번에 오동통면은, 예, 살짝 버거웠는데, 자, 스프 반 정도만. 반에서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예. 라면의 그 MSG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래도, 예, 어느 정도 넣고, 요거 쓰레기통 없기 때문에 지금 잘 보관했다가 이따 버리도록 하고, 뜨거운 물 또 받아왔습니다. 요거 해가지고 오늘 에너지가 또 갑자기 소모되는 것도 있고 오후에 또 일을 해야 되기도 하는데, 아, 뜨겁다 이거 <laughs> 참 조심해야 됩니다. 밑에가 아주 뜨겁습니다. 그렇기도 한데 또 아침에 그 열무 얼갈이 김치가 남았기 때문에, 예, 먹어줘야 됩니다. 상당히 뜨겁습니다. 이거 맛있게 됐는데 요거 쪽에다 잘 놔두고 요 뚜껑까지 덮으면은 아주 잘 익습니다. 예. 요거 해놓고, 예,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라면 먹을 생각에 파이팅이 더 잘 됐습니다. 라면 불면 어떨까 해가지고 더욱더 빨리빨리 했던 것 같고, 자, 빠르게 가겠습니다. 길 밀리기 전에 또 이동해야 됩니다. 열무 얼갈이. 아주 시원하고 달달합니다. 그 김치 국물의 단맛, 그 약간 겉절이 느낌, 약간 김치 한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런 맛이 남아있고. 자, 장갑 새거 하나 꺼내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쓰던 거는 조금 더러워져 가지고, 자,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어우, 뜨거워. 요거 아까 뚜껑이 요 상태로 걸쳐져 있었는데 지가 알아서 익으면서 부피가 줄니까 이렇게 쏙 내려가 있었습니다. 아주 잘 익었을 것 같고, 자, 빠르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군대에서 몰래 반합에다가 라면 끓여 먹었을 때 그런 느낌. 저는 군대에서 반합에다가 창고에서 <laughs> 이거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여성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남자분들은 군대에서 추억이 하나씩 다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창고에서 몰래 선임들이랑 같이 반합에다가 라면을 끓여 먹었었던. 근데 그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습니다. 요것도 약간 그 정도 느낌 납니다. 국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맑습니다. 스프를 거의 한 반절밖에 안 넣기 때문에. 라면 드시고 싶은데 약간 건강 때문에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반 정도 넣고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한 젓갈 먹었을 때 딱 들었습니다. 그리고 김치랑 이렇게 걸쳐 먹으면은 그냥 김치라면 같은 슴슴하면서 와, 정말 맛있다. 슴슴한데 김치가 맛있으니까 딱입니다. 간이. 슴슴할 때 김치 적당히 딱.
국물까지 넣으면은 끝장날 것 같습니다. 딱 국물 해갖고, 아, 이 맛입니다. 자, 김치 남은 거 다 빠뜨려가지고 소중한 물티슈 한 장 남았습니다. 아까 한 장을 딱 남겨놔가지고, 자, 김치 담갔다가 면이랑 같이 끄집어내서 고기가 들어있습니다. 고기. 와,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. 스프를 조금만 넣으니까 아, 너무 맛있고, 남은 거 자, 약간 부스러기 남았는데 아주 말끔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와, 오늘 장갑 수고 많았고, 요거는 내일 새 거는, 오늘 쓰던 거는 오늘까지 쓰고 내일 저거 새거 쓰면 될 것 같고, 자, 맛있게 먹었고, 예. 자기가 좋아하는 거, 남들이 어떻든, 남들은 어렵다고 하고 남들은 안 된다 할지라도, 예, 그냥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한테 맞을 것 같고, 나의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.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지 않습니까? 예. 저는 저대로 또 오늘 도시락 통에다가, 예, 도시락 통에 삼양라면 뽀글이, 예, 세상 그 어떤 것보다 <laughs> 맛있는 맛있게 먹었고, 오후 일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날씨 오늘 뭐 그냥 저냥한데 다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, 예, 파이팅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